멜론라디오 스타 디제이 존박의 잔소리 함께하고 있습니다. 이번 코너는 어느덧 잔소리의 마지막 순서, 기분 재즈는 라이브 시간입니다. 아무래도 이 코너엔 이분의 도움이 꼭 필요하겠죠. 와이준 씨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재즈 피아니스트 와이준입니다.
네, 어, 오늘 방송 좀 어떻게 함께 하셨나요? 잘 들으시, 잘 들으셨나요?
여자 아이돌 못지않게 네, 너무 흐뭇흐뭇하면서 네, 제가 감상을 하고 있었습니다.
예. 아, 감사하게도 우리 아까 만났는데 또 저의 팬이라고 제 음악을 많이 들어주셨다고 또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 네, 물론.
너무 감사해요. 그 어떤 곡을 좀 좋아하시나요? 제 곡 중에.
아, 일단 뭐 그 많은 곡들이 있지만 그 저는 그러니까 진짜로 그 노래방에서 진짜 제, 자주 불렀었거든요.
네. 아, 어떤 곡을요? 아, 베이비.
베이비라는 곡. 네.
네.
또 이 또 피아노 버전으로 잠깐.
어! 들려주세요, 좀.
아, 근데 제가 노래를 못 해가지고.
아. <laughs> 베이비, 아주 조금만 더 가까이. 에이. 아, 아, 정말 다 이렇게 연주가 가능할 정도로 꿰뚫고 계시군요.
그렇습니다.
너무 감사해요.
딱 제목만 말하면 바로바로 딱 이렇게 주크박스처럼.
예. 아, 아, 그래요. 오! 굳게 닫힌 문 앞에 한참 서 있다가 발걸음을 돌리고 걸어갑니다. 어, 와이준 씨 목소리 되게 좋은데요?
아, 감사합니다. 네.
어, 왜 제 성대모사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? 어, 다음에 같이 공연하면 재밌겠어요.
<laughs> 네.
네. 자, 이번 곡 어, 제가 신곡을 발표했거든요. 얼마 전에 Understand라는 곡인데 어, 이 가사랑 좀 노래의 기분 어떠셨나요?
네, 네, understand. 네. 아니 뭐 그냥 존박 형님의 노래는 언제나 항상 이렇게 네, 그냥 감상하는 모드로 이렇게 듣기 때문에 네, 어떻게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.
네. 예. 아, <laughs> 아, 정말 일편단심 존박이네요.
<laughs> 네.
아, 와이준 씨. 자, 그럼 오늘 이 곡을 어, 어떤 편곡으로 좀 들려주실 건가요?
음, 원래 그 피아노가 좀 이렇게 비트감이 있게 좀, 좀 이렇게 가더라고요.
그렇죠.
근데 이제 좀 원곡과 다르게 또, 어, 와이준과 존박의 느낌으로 한번 이렇게 딱 풀어진, 살짝 풀어진 느낌으로 네, 한번 어, 어떨까 싶습니다.
음. 네, 네. 어, 살짝 풀어진 느낌으로 한번 그럼 가볼까요?
<laughs> 네. 가볼까요?
예, 호흡을 한번 맞춰보죠. 여러분, 존박의 Understand 들려드릴게요. Whoa, oh, yeah, yeah. Mm, oh, Yeah. 눈 뜰 때마다 너부러진 바로 어질러진 옷들 울부짖는 티비 다 그대로 내버려도 이대로가 더 익숙해. 뭐 방에 꽉 찬 연기 어젯밤은 저기 끊긴 필름과 함께 돌아올 때 조금은 두려워도 이대로가 더 괜찮은 걸. 아, 이러긴 싫은데 굳이 말하자면 플라이 저 하늘 위를 나는 듯해. 아침부터 밤까지 친구들과 날 욕해도 돼. You don't understand. 이제 좀 나다워. 왜인지 주름은 또 없어졌어. 월화수목금토일 밤새 전화기를 꺼놔도 돼. You can understand. 어쩔 수 없어. 난 그저 그런 놈일 뿐이니까. 음. 아, 존박의 Understand 들으셨습니다. 와이준 씨, 어, 괜찮은데요?
네. 그러니까 이게 또 다른 원곡과 또 다른 그 느낌이라서 또 팬분들도 엄청 좋아하실 것 같고 저 또한 진짜 너무 좋습니다.
네. 아, 아, 와이준 씨의 연주가 너무 좋았어요.
저도
그 위에서 저도 되게 자유롭더라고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 그래서 이것저것 시도해봤는데 아, 우리 청취자분들도 잘 들으셨을까요? 자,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.